어, 나 바퀴 터졌는데? 누가 터뜨렸지? 차랑 이거 긁히면서 나 바퀴 터진 것 같은데? 왜 잘 굴러가냐고? 그건 아닐지도. 아, 안 굴러가, 안 굴러가, 안 굴러가, 이제. 아, 르르 살려! 르르 살려! 우회전이 안 돼, 좌회전이 안 돼! 아! 아니, 속도 안 났잖아. 이게 왜 피달은. 속도 안, 속도 그지 같자, 속도 없었잖아요. 속도 없었잖아. 이게 왜 죽어? <laughs> 삼십 킬로미터 이상이었다고? 아니에요. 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 천천히 달렸는데 무슨 헛소리 하시는 거예요. 저 이십 킬로미터로 달렸거든요? 저 이십 킬로미터로 달렸어요. 저기 어린이 보호구역이라서. 님이 뭘 하심? 블랙박스 보시던지. 에? <laughs> 블랙박스 보시던지요.